다 잘 되지만 않죠. 오히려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죠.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이게 잘 되게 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렘군입니다. 오늘은 분산 투자의 허와 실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할 때 분산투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죠. 보통 이걸 왜 하는 걸까요? 뭐 이 이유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많이 하죠. 뭐 리스크를 관리를 해야 된다, 뭐 등등등 말이죠. 이걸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뭐 종목을 쪼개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하겠죠. 근데 현실은 어떨까요? 그 분산 투자를 한 결과는 말이죠. 다 좋을까요? 분산 투자를 하라 해서 했는데 다 잘 되지만 않죠. 오히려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죠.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이게 잘 되게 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핵심은 사실 분산 투자가 아니라 다른 곳에 있거든요. 오늘 그 이야기들을 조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분산투자 도대체 이거 왜 하는 거냐? 이게 일 번이죠. 뭐 아마 자동으로 나올 거예요. 어, 리스크 관리 측면 때문에 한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자, 이걸 그러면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부동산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부동산으로 분산 투자한다. 그러면 수도권과 지방을 나눠서 투자하면 되지 않나요? 그리고 시세 차익형하고 수익형 또 나눠서 하면 되지 않나요? 또 종목도 조금 다양하게 뭐 아파트도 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분양권도 하고 재개발도 하고 재건축도 하고 뭐 어떨 때는 빌라 투자도 하고 오피도 사고 뭐 건물도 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좀 분산되지 않나요? 라고 할 수도 있죠. 이게 만약에 주식이었다면 어떻게 할까요? 크게 다르지 않죠. 지역을 쪼갤 수는 없지만 섹터를 쪼갤 수는 있죠. 그리고 또 뭐 어떻게 하죠? 여기서도 이제 배당 위주의 주식과 그게 아니라 뭐 우량주 위주의 주식으로 나눌 수도 있고요. 그리고 국내 주식과 뭐 해외 주식으로 나눌 수도 있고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면 과연 잘 되냐 이 말이거든요. 분산만 하면 그렇지 않죠. 현실이 어떠냐는 거예요. 그 현실에서의 그 결과가 말이죠. 분명히 어떤 사람은 부동산도 또는 주식도 모든 것들을 잘 분산을 했는데 분명히 결과가 딱 둘로 나뉘죠. 성공하는 분류, 실패하는 분류. 아마도 실패가 많겠죠. 왜 많을까요? 왜 그런 걸까요? 저는 분산투자가 해법이라고 전혀 생각하지를 않거든요. 분산투자가 가지고 있는 맹점들이 너무 많거든요. 분산투자가 가지고 있는 맹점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자, 성공을 하려면 이게 만약에 뭐 재테크도 마찬가지고 사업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인데요. 성공을 하려면 그, 그 앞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내가 그 분야에 대해서 굉장한 재능 또는 실력 또는 그 분야에 정통해야 됩니다. 이게 갖춰졌을 때만 성공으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분산을 한다는 말은 이게 무슨 말이 되냐면 그 시간이 분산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걸 달성할 수가 없어요. 이걸 건너뛰고 분산해서 바로 성공으로 지금 가겠다고 하는 건데 불가능하죠. 이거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요. 제가 생각하는 공식들은 이제 그런 거죠. 성공하기 위한 공식은 결국은 재능이 있으면 무조건 성공한다 라는 거고요. 반대로 재능을 갖추는 게 너무 중요한데 이 재능을 갖출 때 시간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시간에 있어서 재능은 분산에 반비례한다. 얘는 비례하는데 얘는 반비례한다. 이거를 다양한 예를 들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유튜브를 합니다. 유튜브 채널 켜가지고 막 돈을 벌고 싶어. 근데 돈을 벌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죠? 조회수가 필요하죠. 조회수가 나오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유튜브에 대한 재능이 필요합니다. 그게 컨텐츠일 수 있고 어떻게 영상을 만들어야지만 더 재밌게 사람들이 볼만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게 결국은 여기서 키가 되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무슨 마케팅 사업을 한다. 하고 싶은 건 돈을 벌고 싶은 거죠. 근데 마케팅이 잘 되려면 이 노출이 돼야 됩니다. 노출이 되게 하려면 마케팅에 대한 재능이 있어야 돼요. 이해도가 있어야 되고. 재테크를 한다. 돈을 지금 벌고 싶은데 투자를 잘 해야 되는 거잖아요. 잘 하려면 재능이 있어야 됩니다. 투자를 하는 게 답이 아니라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또 그냥 분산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재능이 있어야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원쿠션, 투쿠션 해서 돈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우리 그냥 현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되게 일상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도 누군가가 공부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거를 잘하기 위해서 최소한 오 년의 시간이 걸린다고 가정해 보자고요. 어떤 A라는 사람이 공부를 그래 해야지라고 하는데 뭐 의료계통의 공부를 하는 거죠. 이걸 한 오 년 정도 하면 정통해져. 그러면 이제 그거를 가지고 내가 뭔가를 밥벌이도 할 수 있고 뭔가 할 수 있다고 보자고요. 근데 어떤 B라는 사람은 이게 공부했는데 잘 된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의사 공부도 하고 법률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행정공무원 준비 공부도 하고 공부를 여러 개를 동시에 하는 거죠. 그리고 오 년이라는 시간이 딱 지났을 때 A는 최소한 이거 하나에 대해서는 잘하게 되죠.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그 시간을 다 분산했기 때문에 이게 다섯 개를 했다고 하면 오분의 일로 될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이게 집중을 못했기 때문에 거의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그 다음번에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되죠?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죠. 근데 이 사람은 하나를 정통하고 나서 그 다음 뭘 할까요? 아, 이제는 그래, 의료를 가지고 돈 버는 거 말고 다른 것도 해볼까? 뭐 다른 사업을 해볼까? 또는 뭐 재테크를 좀 이렇게 집중적으로 해볼까? 했을 때, 아, 이것도 잘하려면 재능이 필요한데 그래, 하나만 해보자. 재테크를 만약에 오 년 동안 했다. 그럼 최소한 그 재테크 안에서도 특정 종목 하나에 대해서는 잘하게 될 거고 거기서 수익을 내게 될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여기서 제대로 좋은 결과를 못 내죠. 그리고 못 내니까 바로 또 재테크로 넘어가죠. 재테크로 넘어가가지고 그래, 분산하자. 분산하면은 그래, 어떻게든 나도 되겠지라고 했는데 대부분 좋지 않죠.
그 이유가 집중하지 않고 분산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는 거거든요. 제가 말하는 집중은 뭐냐면 종목 하나를 집중해야 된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걸 잘하기 위한 분명히 그 재능을 만들기 위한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이 사람은 그 모든 것들을 건너뛰었다라는 거예요. 결론 좀 내볼까요? 결론이 뭐냐면 첫 번째, 분산 투자는요, 저는 아무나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재능을 갖춘 사람만이 그 재능을 갖췄을 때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는 선택이라고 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봐요. 그렇지만 분산 투자는 궁극적으로 꼭 필요합니다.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필요합니다. 정석은 이런 거죠. 내가 어떤 분야를 하는데 능통해질 때까지 뭔가 인고의 시간, 그걸로 결론을 내는 거고요. 여기서 분산을 하고 싶다고 하면 그 다음 다른 분야로 넘어가고 싶죠. 그럼 그 분야를 스터디를 엄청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잘할 때까지 하다가 보면 이 분야는 내가 기존에 했던 분야 능통한데 이걸 확장하고 싶어. 그러면 얘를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웰이 될 때까지, 아, 그 정도 느낌이 오거든요. 조금씩 실적이 나기 시작하고 내 실력에 의해서 돈을 버는 것 같고, 그러면 그제서야 얘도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게 되죠. 근데 보통 일반인들은 어떻게 해요? 내가 능통하지도 않고 공부도 안 한 상태에서 완전 무지 상태죠. 무지 상태에서 그냥 아무거나 선택을 여러 개를 그냥 합니다. 주식도 하고 부동산도 하고 막 합니다. 이 결과가 과연 어떻게 잘 될 수 있을까요? 잘 될 수가 없죠. 이거는 잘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사실은 결론에서 우리가 끊임없는 공부가 필요한 거거든요. 실제 이제 뭐 찰리 멍거나 버핏이나 이제 이런 분들도 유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새로운 종목들 나왔거나 뭐 아이티가 뭐 기술주가 나왔거나 그랬을 때도 왜 이거 뭐 애플 거 안 삽니까? 처음 예전에 그런 얘기 나왔을 때 세상에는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건 세상의 모든 거를 다 알 필요도 없고 그럴 수도 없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내가 알고 있는 건 여기서 여기까지입니다. 여긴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잘 알고 있는 거고 이건 내가 잘 모르는 분야예요. 자, 그랬을 때 아니 내가 잘 확실하게 알고 있는 분야 안에서 선택만 해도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오는데 왜 내가 잘 알지도 못하는 분야에서 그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그걸 해야 됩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실제 이 사람은 이렇게 해가지고 성과를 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에는 뭐 기술주라든지 아이티, 뭐 애플 관심 없다고 했지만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됐죠? 결국은 애플에 대한 비중이 지금 제일 많죠. 오십 퍼센트 가까이 이 사람 갖고 있잖아요. 이 버핏 회사에서. 근데 그거는 그냥 사람들이 사니까 트렌드 그러니까 한 게 아니라 자기가 이 몰랐던 분야에 대한 스터디를 엄청 했겠죠. 그리고 얘가 확신을 가질 만큼 끌어올렸겠죠. 그리고 나서 얘를 샀겠죠. 그럼 결과가 어떻게 해요? 좋겠죠. 제가 했던 이야기랑 거의 같은 이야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해드린 이야기가 또 여러분들에 있어서 뭐 투자든 뭐 사업이든 그 어떤 일이든 좀 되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